정세균 전 총리와 이광재 의원이 단일화를 선언한 이후 처음으로 나란히 광주를 찾아 호남 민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정세균 전 국무총리와 이광재 의원은 조선대에서 청년 일자리가 열악한 광주 지역 청년들의 고민 등을 직접 듣고 함께 고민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어 전일빌딩에서 광주 시민과 당원과의 대화를 갖고 민주당의 대선 승리 방안과 함께 광주 발전과 비전을 제시하고 지역 현안 등 다양한 목소리를 들으면서 대권 행보를 본격화했습니다.
제 판단입니다. 강한 대한민국이라고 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일자리 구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저 꼭 대한민국의 젊은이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헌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이날 정세균 전 총리는 최근 정부의 경제정책과 관련한 소신 의견으로 주목을 받은 배훈천 대표를 만나 면담하고 소상공인들의 어려움과 현 정부와 민주당에 대한 여러 의견들을 경청했습니다.
제 삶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거나 하지 않고 남에게 패끼치지 않으면서 자식들 번듯하게 키워내는 데에서 어, 대단한 보람과 긍지를 느끼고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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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랬는데 정부 비판 한마디 했다고 어, 일개 자영업자가 이랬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비난을 받고 보니까 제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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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요. 얼마나 힘드셨을까를 생각하면 너무 어, 그 안타깝고 어, 아, 참 그 송구하지요. 예. 그래서 좀 이제 툴툴 좀 털어버리시고, 예?
<laughs> 예,
털어버리시고, 예? 그 행복한 가정으로 돌아가시고, 또 사업도 잘 하시고 그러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래서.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경선 열기가 점차 달아오르면서 정 전 총리와 이 의원의 이번 방문이 여권의 최대 지지 기반인 텃밭 광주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